안녕하세요. 착한이웃교회 성도 여러분, 배우 이하린 감독입니다. 반갑습니다.
댄싱 퀸에서 네, 엄정화 선배님을 예, 굉장히 공격했던 역할로 <laughs> 예, 얄미운 도로시 역할로 나왔었고요.
예. 엄정화 씨 나왔던, 네, 황, 황정민 씨. 네. 네네. <laughs> 네.
그리고 굿닥터에서 이제 단발머리 간호사로 해서 계속 쭉 이제 주원 씨를 많이 도와서 이렇게 했던 역할, 그리고 이제 고교처세왕, 이제 너를 사랑한 시간, 예, 거기서 이제 하지원 씨 친구 역할, 연세 쇼핑 가족에서 이제 미라 역할 최근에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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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제가 삼 년 전에 착한 이웃교회를 갔었는데 어, 정말 성도분들을 진심으로 기도하고 사랑하시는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보면서 정말 아, 멋지다, 정말 좋은 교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성도 여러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처럼 정말 마음을 품고 기도하시는 모습에 큰 도전이 됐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향한 갈망으로, 그 갈급함으로 정말 사랑하며 살아가는 모습, 하나 되어서 서로 섬겨주시는 모습들 어, 너무 인상적이었고요. 새로 오신 가족분들 계시죠? 정말 좋은 교회를 만나는 건 중요하고요. 예수님에 대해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정말 제대로 배우는 것이 중요한데 좋은 교회 만나셨습니다. 환영하고요. 정말 앞으로도 예수님 같이 공부하고 기도하고 만나고 생각하고 꿈꾸고 그리고 정말 그분을 항상 소망하고 갈망하다가 우리 또 다시 한번 만나요. 착한이웃교회 사 주년 기념예배 너무너무 축하합니다.
너를 보고 싶은 날은
Hello. 안녕하세요. 육남매 아빠 브이에스의 박지현입니다.
그대로 서 있어. 그대로 서 있어. 그대로 서 있어. 자, 그대로 서 있어. 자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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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됐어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이고 아이고.
어디가?
착한 이웃교회가 이번에 사 주년을 맞았다고 합니다. 어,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, 어, 이번 주제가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음, 저 역시 하나님을 만나고 제가 지금까지 보았던 것이 보았던 것이 아니고 제가 지금까지 느꼈던 것이 느꼈던 것이 아님을 알았습니다. 제 자신이 새로워짐으로써 세상이 다시 보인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만나고 새 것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교회, 하나님께 달려 나아가는 교회, 하나님과 동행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가수 조정민입니다.
네, 정민 씨가 역시 아직은 아,
마지막까지
착한이웃교회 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네, 이번 주제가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들었어요. 저는 예수님을 일 대일로 만나기 전에는 욕심도 많고 세상의 중심으로 좀 이기적인 사람이었어요. 가수라는 꿈은 그때도 꾸고 있었지만 목적 자체가 나만을 위한 삶이었고요. 그러니까 매일 공허하고 힘들고 무엇으로도 채워지지가 않았어요. 하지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난 후에 삶의 목적 자체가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게 되고 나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한 가치 있는 인생을 꿈꾸게 되니까 감사가 넘치고 사랑과 배려가 있는 하루하루가 쌓여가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좋으신 하나님, 늘 새로움을 부어주시는 주님 안에서 행복을 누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착한이웃교회 사 주년을 축하드리고요. 모든 성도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